이 영상은 한국 페이트 그랜드 오더 공식 방송에서 이벤트 및 캠페인 업데이트 일자를 땡겼다는 로드맵을 보고 정리할 겸 만든 영상입니다. 할로윈 트릴로지 오를레앙 클리어 조건의 이벤트로 과거의 할로윈 이벤트, 노래하는 호박성의 모험, 매드파티, 할로윈 컴뱃 초극, 대호박촌, 그리고 모험으로 할로윈 스트라이크, 마의 빌드 클라이머, 히메지성 대결전의 이벤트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는 특수한 이벤트로 파밍 던전은 없이 이벤트 스토리만 진행하면서 과거의 베포 바토리, 엘리자베트 바토리 할로윈, 엘리자베트 바토리 브레이브, 메카 에리장을 얻을 수 있는데 메카 에리장의 경우 1호기와 2호기 중 하나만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재림 재료나 보구 강화를 위한 서번트 카드는 다음 이벤트 할로윈 라이징 모래먼지의 여왕과 암흑의 사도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베포 서번트들을 기존에 얻은 적이 있는 마스터는 레어 프리즘이 지급됩니다. 카멜롯 VOD 공개 기념 캠페인. 극장판 카멜롯의 VOD 공개 기념 캠페인으로 일본 서버의 캠페인을 참고하면 극장판에서 활약한 서번트들의 강화 대성공, 극대 성공 확률이 상승, 프렌드 포인트 획득이 2배가 되며 일본 서버에서는 게임 안에서 극장판 후편의 초반부를 감상할 수 있는 퀘스트가 기간 동안 공개가 됩니다. 또한 기념 로그인에서 기념 개념 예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할로윈 라이징, 모래먼지의 여왕과 암흑의 사도, 오를레앙 클리어 조건의 이벤트로 바로 직전의 이벤트에서 얻은 과거의 베포 바토리들의 강화 재료들과 함께 새로운 베포 바토리, 엘리자베트 바토리, 신데렐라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에서 새롭게 등장하게 된 다른 서번트로는 상시 4성 아처, 제노비아와 5성의 한정 포리너, 자크드 몰레가 있으며 이벤트에서 사용되는 개념 예장은 픽업 가차에서 얻을 수 있는 세 종류의 예장 외에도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5성의 개념 예장 3종류가 있고 3종류의 command 코드와 마술 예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픈 2100일 기념 캠페인. 한국 오픈 2100일을 기념한 캠페인으로 솔직히 무슨 캠페인을 할지 예측하기 어려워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VOD 공개 기념 캠페인. 특별 로그인으로 기념 개념 예장을 얻을 수 있는 캠페인입니다. 복각 야마타이국 라이트판. 과거 이벤트의 복각으로 후유키 클리어 조건이며 프렌드 포인트 가차에서 이벤트 기간 동안 일성의 한정 아처 오다 노부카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레이드 포함의 이벤트이며 서번트의 클래스별로 이벤트 재화의 드랍 보너스가 주어지는데 복각판에서는 이 부분이 일부 변경됩니다. 향기로운 집단은 세이버 대신 랜서가 들어가면서 랜서, 라이더, 버서커가 대상이 되며 튼튼한 통나무는 어벤져만 남고 전부 바뀌어 세이버, 어쌔신, 어벤져, 얼터에고, 쉴더가 대상, 숙성시킨 점토는 전부 변경이 되어 아처와 캐스터가 대상이 됩니다.
사라진 노프헤드의 수수께끼 1.5부를 제외한 2부 5.5장 지옥계 만다라 헤이안쿄 클리어 조건의 이벤트로 대포 서번트 4성의 어벤져 수수께끼의 란마루 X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 미션제로 신규 서번트는 5성의 한정 캐스터 이즈모노 오쿠니와 5성 한정 랜서 사카모토 료마가 있습니다. 막간의 이야기 18탄 세이쇼나곤, 케이론, 가레스, 카마, 갈라테아, 호쿠사이의 막간의 이야기가 추가되는 캠페인입니다. 추석 기념 캠페인. 이 기간에 있을 캠페인으로 예측 가능한 것은 두 종류로, 하나는 main quest clear 응원 캠페인이 있지만 이는 1탄부터 4탄까지 있는 장기간 캠페인입니다. 또 하나는 2400만 다운로드 돌파 기념 캠페인으로 로그인 보너스 외에 스킬 연출 고속화 기능과 해상도 설정이 추가된 캠페인이었습니다. 메이킹 크리스마스 후유키 클리어 조건의 이벤트로 배포 서번트 4성의 캐스터 마르타 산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재화를 파밍하고 퀘스트만 클리어하고 룰렛을 돌리는 평범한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픽업에는 스카사이콜 스카디 베니엠마가 등장합니다. 퉁구스카 생추어리 2부 6장을 클리어해야 하며 이벤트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2부 6장과 2부 6.5장의 사이 정도가 되는 과거의 심해 전매 낙토, 세라프와 같은 메인 스토리에 들어가는 이벤트로 이벤트 기간 이후 추후의 업데이트로 메인 interlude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드가 연속으로 진행되는 이벤트로 이벤트 개념 예장들도 이벤트 효과로 공격력 up만 존재, 마수 속성을 가진 서번트들이 유리합니다. 신규 서번트로는 5성의 상시 라이더, 태공망, 4성 상시 라이더, 도브리냐 니키티치가 있습니다. 사건부 콜라보 복각. 로드 엘메로 2세 사건부 콜라보의 복각으로 복각판이지만은 플러스 에피소드를 가진 이벤트입니다. 참가 조건은 2부 3장 인트로 클리어로 바르바토스 레이드를 포함한 기존의 이벤트와 거의 비슷, 추가 에피소드와 함께 4성의 신규 상시 pretender 헤파이스티온이 등장을 합니다. 6주년 캠페인, 시기적으로 가까운 캠페인에 빛의 코얀 픽업이 있으며 그 외에 신규 유저, 일부 진행 유저를 위한 지원 캠페인인 제1부 improve 지원이 1탄에서 4탄까지 진행이 됩니다. 발렌타인 직전 캠페인, 로그인 보너스로 사과를 얻을 수 있고 기간 한정 마스터 미션으로 포우와 티포트를 얻을 수 있으며 특정 서번트들의 강화 퀘스트, 막간의 AP가 절반이 됩니다. 마나난 스베니아 발렌타인, 초코나무와 여신의 선택. 후유키 클리어 조건의 발렌타인 이벤트로 신규 5성의 한정 얼터에고, 상대턴의 공격이 가능한 마난나 망리르, 바제트가 등장. 버디도와 버디랭크라는 신규 요소가 등장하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데이 개막 직전 캠페인, 발렌타인 개막 직전처럼 로그인 보너스로 사과를 얻을 수 있고 한정 개념 예장을 교환할 수 있으며 메인 interlude, 심해 전래 낙토가 일부 종장 클리어 시 무료 개방이 진행됩니다.
15인의 이지적인 안경들, 칼데아 보이즈 이벤트로 참가 조건은 후유키, 참가 추천은 2부 4장으로 스토리에 2부 5장까지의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재화를 모아 상점에서 교환을 하는 간단한 이벤트이지만 간이 영희만 12개, 버서커 아르주나의 경우 학생회장 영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